양띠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967년생 양띠 선생님들의 양력 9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모두 폭염 속에서 건강 잘 챙기고 계신지요? 이럴 때일수록 몸을 잘 챙기셔야 합니다. 아침부터 무더위가 시작되지만 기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면 기력이 생기고 복을 끌어모을 겁니다. 9월도 잘 살아내 봅시다. 큰 복 받는 한 달 보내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한 가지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먼저 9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비교적 주관과 판단이 명확한 달입니다. 의욕을 앞세워 일을 하니 결과가 나쁠 리 없습니다. 지나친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운이 나를 비켜갈 리 없는 시기네요. 화는 욕심에서 나는 것이니 필요 이상을 바라는 무모함만 없다면 무난하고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은 달이니 또한 나를 찾는 이가 많을 것입니다. 분주한 달이 될 것이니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타인과 경쟁하는 일이 있다면 준비한 이상의 성과는 있을 것이니 노력이 허사가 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만나면 즐거운 사람과 좋은 인연을 맺게 될 것입니다. 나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서로를 인정하는 만남이니 이번 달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아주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다면 지나친 배려보다는 어떤 형태로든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연이 좋은 시기이니 이성과의 만남에 즐거움이 따를 것입니다. 새로운 상대를 원할 경우 주변을 먼저 돌아보세요. 가까운 사람과 의외의 만남을 가질 수 있는 달입니다. 폭돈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비록 큰 규모는 아닐 수 있지만 적절하게 관리한다면 후일 큰 행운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재물이 곧 복이 될 것이니 소모적인 지출에 낭비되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당장보다는 앞으로 좋아질 재물입니다. 본인이 나서는 일은 대체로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어려웠던 일도 자신이 나서면 해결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일적인 부분에서는 활동성을 높여야 하며 개인적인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분주한 달이니 시간 활용을 잘해야 합니다. 기쁨으로 전해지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경사스러운 일이니 크게 웃을 일이 있군요. 기운이 우호적인 달이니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좋게 해야 합니다. 소속한 곳에서 대우를 받게 됩니다.
비로소 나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할 것이니 어디를 가든 반드시 필요한 자리에 있게 됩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많아지는 때이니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되거나 지위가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달입니다. 물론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활용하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매사의 흐름을 잘 체크하시어 실익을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의 흐름이 비교적 좋은 시기에 해당합니다. 다만 무모한 투자나 새로운 신규 수익 모델을 확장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네요. 수익에 대한 결과는 분명히 나오는 시기입니다. 노력한 이상의 결과가 나올 것이니 또한 문제가 없네요. 운의 흐름이 좋은 시기에 해당하므로 활용은 적극적으로 하시되 횡재성이거나 본인이 관여하지 않은 투자나 재테크는 조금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바라는 정도는 얻을 것이니 무모한 바람으로 팔자에 없는 재물을 탐하는 우를 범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고집도 생기고 자존심도 강해지는 시기이니 쉽게 이성에게 끌리지 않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성이 나를 바라보는 모습은 좋은 달이니 만남은 즐거운 시기입니다. 깊은 사랑보다는 즐거운 만남을 유지하는 시기네요. 또한 새롭게 사랑을 시작하는 솔로들은 사랑의 완성이 아니라 시작의 시기입니다. 좋은 인연이 드는 시기지만 앉아서 기다리는 인연은 없습니다. 솔로들은 만남을 위한 노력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동호회나 모임 등에 참석하면 좋을 것으로 보이네요. 연인들은 사랑이 깊어지는 시기이니 서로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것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피로의 회복에는 문제가 없지만 심한 운동을 하거나 몸을 혹사하는 쪽의 일을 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습니다. 이번 달은 회복세가 빠른 달이므로 만성이나 누적된 피로가 있다면 이를 풀어가는 것으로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소화 기능은 약간의 문제가 있으니 과식은 피하셔야 하며 입에 맞지 않는 음식을 먹게 되면 반드시 탈이 달 것입니다. 소식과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몸을 적당히 지치게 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면 피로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입지가 좋아지는 달이며 운의 흐름도 비교적 좋은 달에 해당합니다. 판단과 감이 뛰어나고 시장을 분석하고 예상하는 능력이 잘 발달하지요. 본인의 충분한 검증과 생각을 바탕으로 한다면 손실이 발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3, 13, 26, 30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2, 12, 14, 24, 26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9, 21, 1, 7, 12, 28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3, 4, 26, 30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 7, 9, 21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4, 23, 26, 30일이고 부부 합방에 좋은 날은 14, 23, 26, 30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3, 6, 11, 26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3, 13, 23, 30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2, 12, 14, 24, 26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9, 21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 7, 12, 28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비교적 좋은 흐름으로 전개되는 달입니다. 그래도 조심해야 하는 날은 각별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9, 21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 7, 12, 28일입니다. 평상시에 물을 가까이 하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수기운을 통해 마귀를 어느 정도 정화시키게 됩니다. 잠자리나 일하는 곳 가까이에 가습기나 물컵에 물을 담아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 적색이며 숫자는 2, 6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는 추석이 빠릅니다. 9월 중순이 추석이지요. 음력으로 8월 보름인 추석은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며 연중 가장 으뜸인 명절입니다. 가을의 달빛이 가장 좋은 밤이니 반드시 추석날에는 밖에 나가서 소원을 비십시오. 운수대통의 시작은 바로 추석날입니다. 추석날 진심으로 기도를 올리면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입니다. 9월은 풍요로운 달입니다. 예로부터 풍요로운 수확에 감사하는 달이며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는 달입니다. 또한 가족 및 친척들과 이 풍요로움을 나누는 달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연락하여 안부를 묻거나 간단하게라도 추석 인사를 꼭 나누십시오. 서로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절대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와 가장 가까운 관계 속에서 사랑과 행복을 느끼고 인생의 의미를 찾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기에 그 소중함을 모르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을 겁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마음껏 표현하십시오. 한 번이 어렵지 계속하다 보면 어렵지 않습니다. 아낌없이 표현하십시오. 행복이란 별거 없습니다. 기준치를 낮추면 됩니다. 남과 비교하면 끝이 없습니다. 남들은 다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것이 당연합니다. 남들도 내가 더 행복해 보이겠지요. 누구나 자신의 길만 걸어갑니다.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나만의 길만 뚜벅뚜벅 걸어갈 뿐입니다. 내 길 속에서 작은 즐거움과 감사할 일을 하나씩 찾으십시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행복은 시작합니다. 기준을 낮추면 행복해집니다. 명심하십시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 됩니다. 9월은 마음이 풍요로운 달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두 잘 살아낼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선생님들의 일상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와 새로운 깨달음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운세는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의지가 행운을 불러옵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9월도 잘 살아낼 겁니다. 선생님들은 강인합니다. 9월도 함께 잘 살아봅시다. 늘 성공과 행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원 한 가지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